노인에게 젖물리는 여인. 푸에르토리코의 국립미술관에 푸른 수의를 입은 노인이 젊은 여자의 젖을 빠는 한 작품이 걸려있다. 작품명은 노인과 여인이다. 국립박물관에 들어선 방문객들은 노인과 여자의 부자연스러운 애정 행각을 그린 이 작품에 언뜻 불쾌한 감정을 표출한다. 이런 싸구려 그림이 어떻게 국립미술관 입구벽면에 장식될 수 있단 말인가? 딸 같은 여자와 놀아나는 부도덕을 이 시대 전체의 양심인 것처럼 흥분하기도 한다. 도대체 어떤 작가이길래 불륜의 현장처럼 보이는 작품을 형상화하고 있는 것일까? 이 그림은 정말로 삼류인가? 그런데 수의를 입은 사람은 젊은 여인의 아버지이다. 이 노인은 푸에르토리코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싸운 투사였다. 그러나 독재 정권은 노인을 감옥에 가두고 사형 집행 전까지 음식물을 주지 않아 서서히 굶어 죽어가고 있었다. 딸은 출산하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아버지를 찾았고 임종을 앞두고 있는 뼈만 앙상하게 남은 아버지를 보는 딸의 눈에는 핏발이 섰다. 마지막 숨을 헐떡이는 아버지 앞에서 무엇이 부끄럽겠는가? 그리고 자신의 가슴을 풀어 헤쳐 아버지에게 젖을 물린 것이다. 음란쯤으로 비춰진 노인과 여인의 그림은 부녀간의 사랑과 헌신과 애국심이 담긴 숭고한 작품입니다. 푸에르토리코인들은 이 그림을 민족의 혼이 담긴 최고의 예술품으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그림을 놓고 사람들은 포르노라고 비난하기도 하고 성화라고 극찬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을 내려놓고 바라보아야 아름다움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